와, 드디어 제가 한 개의 사업자로 두 개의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돈을 쪼는 아저씨 돼지털 노마드입니다. 제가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 사형, 네, 사형이 있습니다. 그 무림에서 사형이라고 그러죠. 사제 사형. 물론 그분은 저를 잘 몰라요. 저는 그분을 알고요. 같은 스승님께 배웠으니까요. 근데 진짜 잘하세요. 구매 대행만 하시는 분이고 심지어 매입 단가를 낮추기 위한 1688도 아닌 타오바오에서만 소싱하는 분이에요. 근데 키워드를 되게 잘 잡거든요. 노출을 되게 잘 시키세요. 게다가 본인만의 컨셉을 잡고 샵 이름 자체를 브랜딩 시켜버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들이 샵 이름을 검색해서 유입을 하고 있고 월 조회수가 3천이 넘어가네요. 근데 그 사형께서 스토어를 몇 개씩 더 내시더라고요. 아, 그때 깨달았죠. 아, 맞다. 일정 매출과 상품평 점수가 높으면 스토어를 추가로 한 개의 사업자로 3개까지 개설할 수 있는 걸 깜빡 잊고 살았어요. 생각난 김에 들어가 봤습니다. 본인이 추가 개설 가능한지 확인하는 법, 그리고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판매자 정보에서 정보 변경 신청을 누르면 우측 상단에 스마트 스토어 추가 안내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조건에 부합하는지 팝업창이 하나 뜨고 부합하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1대1 상담 개념으로 본인이 원하는 샵 이름 넣고 신청하면 승인이 떨어집니다. 근데 저는 아직 안 했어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아, 어떤 몰을 할까 고민 중이고요. 일단은 제 본 스토어가 잡스토어라서 스티브 잡스님 이번 추가할 몰은 컨셉을 잡고 제가 좋아하는 카테고리 전문몰로 한번 꾸며보고 싶어서요. 뭐 캠핑 전문이나 뭐 낚시 전문, 뭐 드론 전문, 뭐 RC카 전문, 뭐 그 외에 뭐 태블릿 PC, 뭐 액세서리 뭐 이런 것들, 그런 부분들로 한번 전문적인 카테고리 몰로 꾸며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자격 조건이 되는지 한번 해보시고요. 안 된다면 저처럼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자격이 될 거예요. 저도 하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진짜 족밥이거든요. 어쨌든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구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